저는 장중에 매매를 하고 있지 않고요. 아홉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그리고 세 시부터 세 시 이십 분까지 이렇게 두 개만 하고 있기 때문에 약 한 만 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첫 출근일이시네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릴게요. 대표님께서 주식 유튜브를 하고 계신데 혹시 지금 주식을 해야 되는 시간 아닌가요?
제 방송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장중에 매매를 하고 있지 않고요. 아홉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장초 매매, 그리고 세 시부터 세 시 이십 분까지 종가 매수, 딱 이렇게 두 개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나머지 시간에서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드림에 와서 뭐 커피를 마시면서 시간을 보낸다던가 또는 대전에 있는 업장을 관리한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지내고 있고요. 또 저는 어쨌든 직업으로는 현재 대학에서 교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강의도 하고, 지금은 방학이라서 사실은 좀 한가한 편이긴 하지만 시간에 거의 구애받지 않는 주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아침에는 수익을 내신 게 있을까요?
뭐 오늘 요새 시장이 너무 좋죠. 주식 토론방에도 시장이 너무 좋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는데 오늘 보시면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이고요. 뭐 유한양행 오 퍼센트, 경남스틸 일 퍼센트, 뭐 한화오션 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약 한 백오십삼만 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 특히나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유튜브 멤버십에 있는 매수매도방의 종가 종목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장 초에 십삼 퍼센트까지 급등을 하면서 저희는 두 번 분할 매도를 해서 약 칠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도 수입을 좀 늘리고 싶은데 재테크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어요. 대표님은 직장을 다니시면서 여러 재테크를 하셨고 재테크 강의로 수천 명을 가르치셨는데 혹시 저 같은 이십 대 중반 사회초년생들은 어떤 식으로 재테크를 시작을 하는 게 좋을까요?
제가 벌써 젊은 부자들 창업을 하고 재테크 강의를 한 지도 한 육 년째가 되고 있거든요. 저는 코로나 초창기서부터 시작을 했었으니까 그 당시에는 삼십 대 분들이 재테크 강의를 많이 들으러 왔다면 최근에는 이십 대 초반 대학생들도 제 강의를 많이 들으러 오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재테크라는 것들이 기존에는 뭐 삼, 사십 대 정도 어느 정도 시드머니를 만든 다음에 투자하는 것들이 하나의 공식이었다면 최근에는 뭐 코인 투자라든지 주식 투자라든지 또 공부를 할 수 있는 매체들, 유튜브라든지 책 같은 것들이 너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십 대 초반 분들도 되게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칠 년 전에 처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처음에는 블로그부터 시작을 했고요. 나를 알릴 수 있는 툴을 다루는 방법을 알게 되면서 대전에 있는 펜션 창업을 했고요. 예전에 이름은 북카페 세모였었던 이 오프라인 창업도 하면서 현재는 지금 무드림 베이커리 그리고 무드림 다잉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정부 지원 사업을 통해서 뭐 앱을 제작한 적도 있고, 그다음에 현재 지금 우리가 촬영하고 있는 유튜브도 파이프라인으로 구축을 했고요. 그 외에는 뭐 에어비앤비라든지 파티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운영을 하고 있고, 특히나 주식과 부동산 경매 같은 경우는 뭐 전통적인 재테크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표님께서 파이프라인 구축에 대해 말씀하셨는데 혹시 직장 외 수익 구조를 만드는 과정에서 중요한 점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효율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도 칠 년 전에 뭐 대학 교원으로 취직을 하면서 북카페 세모를 그 당시에 같이 창업을 했지만 저는 초반에 두 달 정도만 일을 했고 그 이후에는 일을 하지 않았거든요. 현재 같은 경우도 회의가 있어서 가게에 온 거고, 뭐 매출에 대한 기록들, 그리고 우리 단톡방이 있기 때문에 단톡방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고 뭐 씨씨티비로 가끔 내용들을 확인하고 이 정도지, 제가 이제 여기에서 매장에서 직접 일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직장인들도 어쨌든 아홉 시, 여섯 시 일을 할 테니까 주 오 일 근무를 일할 거고, 그럼 당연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내가 부업을 하더라도 시간을 최소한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선택하는 게 적합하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부업과 파이프라인을 늘리되 시간은 한정적이잖아요. 여러 수익 파이프라인을 동시에 운영할 때 시간 분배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보면 그 질문이 저한테는 가장 적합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뭐 예전 말로는 N잡러, 요새 말로는 갓생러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저는 지금 직장 외에 여덟 개의 파이프라인을 운영을 하고 있고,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도 있고 펜션도 있고 파티룸도 있고 에어비앤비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프라인 매장이 무려 네 개나 되거든요. 온라인 매체도 전 유튜브 채널 세 개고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고 인스타그램도 운영하고 있고 다양하게 파이프라인을 구축한 상태인데, 파이프라인이 모두가 다 잘 되진 않습니다. 어떤 것이 잘 될 때는 또 어떤 것이 안 되기도 하고, 뭐 그렇게 저는 뭐 밸런스를 좀 맞춰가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시간 분배보다는 기존에 시간이 적게 드는 아이템들을 선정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오프라인 업장들은 온라인보다는 훨씬 더 많은 시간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저도 여기 직접 와서 회의도 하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모든 베이커리들을 다 생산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제가 온라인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직접 먹어봐야 되고, 또 물론 온라인으로도 배달 어플의 리뷰라든지 이런 것들은 물론 확인할 수 있지만 실제로 현장에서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고 더 어떤 평가를 해놓는지 이런 것들은 제가 실제로 와야지만 느낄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오프라인 매장이 사실 온라인 사업보다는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좀 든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처음부터 직장인이라면 시간이 좀 적게 드는, 그러면서도 아무 장소에서나 시작할 수 있는 블로그라든지 또는 유튜브라든지 뭐 전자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먼저 시작할 것을 좀 말씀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그럼 대표님께서 오프라인 창업으로 선택하신 카페는 돈이 많이 들 것 같은데 혹시 적은 돈으로 창업할 만한 아이템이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저는 카페 창업을 권하지는 않고요. 물론 저도 초창기 때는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지만 제가 창업을 하고 나서 이 년 뒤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거든요. 그러면서 초콜릿 가격 같은 경우도 거의 원자재 가격이 두 배 이상 뛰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마진율도 점점 안 좋아지고 있고, 또 인건비는 매년 오르고 있잖아요. 거기다 또 임대료도 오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개인적으로는 오프라인 창업 자체는 추천하고 있지는 않고, 다만 오프라인 창업들 중에서 에어비앤비라든지 파티룸이라든지 이렇게 적은 보증금 그리고 적은 노력으로도 돌아갈 수 있는 구조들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 같은 경우도 지금 직장을 다니면서 에어비앤비를 두 개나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돈이 삼백이 넘거든요, 한 달에. 그런 형태는 굉장히 잘 구축한 형태라고 보여지고요.
다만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도 최근에 또 불법성 이슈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에어비앤비도 최근에는 외국인 도시관광 숙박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절차를 거쳐서 오랫동안 내 사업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을 갖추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모아놓은 자산이 조금 있는데 주식이나 부동산 임대 수익과 같은 자산 기반 수익을 시작하기 위한 최소 자본이 얼마가 필요할까요?
뭐 아무래도 주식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여러 번 방송에서 말씀드렸었던 이 주방에서 삼 년 전에 알바를 했던 지금은 가장 핫한 대학생 트레이더인 만주라는 분을 예를 들어볼게요. 그분 같은 경우는 그 당시에 주말 알바를 했었거든요. 일곱 시간 일을 하는 거였었는데 시급 만 원을 받고 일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삼 년 만에 자산 삼십억을 번 트레이더가 됐어요. 이 당시에 그분의 책에서도 써있지만 본인은 십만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물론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긴 합니다. 모두가 노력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 타고난 능력도 있을 거고 엄청난 노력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결론적으로는 그분은 주식뿐만이 아니라 뭐 채권 투자도 하고 있고 부동산 투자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투자를 통해서 현재 약 사 년 만에 삼십억의 자산을 이뤘거든요. 그런 것들을 본다면 주식 같은 경우는 십만 원으로 시작해서 그런 자산을 이룰 수가 있다. 물론 드라마틱하게 몇십억을 벌다 이런 허황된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고, 뭐 지금도 사실은 작년에 미국 주식 뭐 애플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나 테슬라나 아무 주식이나 투자했어도 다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거든요. 그런 것들은 사실 오프라인 창업에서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다만 온라인에 이런 주식 투자 또는 코인 투자 이런 것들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것에도 당연히 시대적 흐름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주식이랑 코인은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 부동산은 상황이 어떨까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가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반대로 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좀 주저하고 있죠. 거기에 비해서 부동산은 거기에 비하면 좀 안정적이긴 하죠. 주식 강의를 하기 전에는 부동산 경매 강사였었고 부동산 경매로 많은 자산을 이루고 난 이후에 주식 투자를 시작한 거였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부동산 경매는 다들 잘 아시겠지만 지방에 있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이, 삼천만 원은 하거든요. 그럼 이, 삼천만 원에 최소한 삼십 퍼센트인 천만 원 정도는 내가 시드머니가 있어야지 시도조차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은 주식이나 예적금 같은 금융상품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자산을 불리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부동산 경매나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카페와 같은 오프라인 사업을 시작할 때 장단점이 있을까요?
시대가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제가 오 년, 육 년 전에 창업을 할 때는 오프라인 창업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특히나 이런 건대 상권 같은 경우는 술집 매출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곳들이 많았어요. 뭐 월 매출 일억 찍는 데들도 굉장히 많았었고, 근데 지금은 다들 뉴스에서 많이 나온 얘기가 경기 침체잖아요. 건대 상권에서도 십 년 이상 잘 되는 곳들이 올해 문 닫은 곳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오프라인은 경기에 민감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내가 망할 수 있다. 그리고 사실 여기 공간만 해도 이 공간들이 사실 예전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공간이거든요. 제가 다 인테리어 공사비를 들여서 창업한 공간이고 이 층과 삼 층 총 합쳐서 약 팔천만 원 정도의 인테리어비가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인테리어비 팔천만 원을 뽑기까지는 삼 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런 것들이 상당히 불확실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내가 나갈 때는 이거를 또 원상회복 의무로 인해서 다 철거를 해야 될 수도 있고 권리금을 십 원도 못 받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점점점 경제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는 오프라인 창업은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런 창업은 권하지는 않고, 다만 제가 이제 충남 금산에 지금 카페를 짓고 있잖아요. 근데 그 카페를 짓고 있는 이유는 토지의 가치를 상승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내 땅에 내가 건축비를 이억 원 정도 투자해서 더 가치를 부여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기존의 임야, 즉 산이었던 곳에 카페를 지으면서 여기가 대지전환이 되고, 그리고 카페로서 주변에는 또 경치가 좋기 때문에 많은 도시민들이 또 유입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전반적인 부동산 가치 자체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의 창업은 절세의 수단으로서도 굉장히 많이 쓰여지고 있는 재테크 투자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대표님 요즘 파티도 하고 계시잖아요. 그쪽은 상황이 어떤가요?
이거잖아요. 다이닝 파티하고 현재 위에 컨셉 파티하고 있는데, 제가 어쨌든 오프라인 창업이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에 술집으로 요리사도 고용했고 술집으로서 좀 매출을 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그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컨셉 파티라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저도 오랜 기간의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찾아내게 됐고, 현재는 컨셉 파티가 매주 목금토 이렇게 삼 일 열리고 있거든요. 제 목표는 올해 한 삼월부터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매일 파티가 열리는 술집으로 만드는 게 목표고, 아무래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수익도 굉장히 좋아졌고요. 뭐 예전에 술집을 운영할 때는 어떻게 보면 좀 적자가 났었다면 현재는 굉장히 수익률도 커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 공간들에서 뭐 파티도 즐기고 이 공간이 더 가치 있게 사용되는 그런 현재 상황입니다.
그러면 대표님께서 이 삼 층 공간은 파티 말고 강의로도 활용하고 계시잖아요. 혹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 이 층, 삼 층 총 합쳐서 사십 평이거든요. 건대입구에는 이렇게 사십 평 되는 공간이 거의 없어요. 정말 넓은 공간인데 여기를 처음에 임대차를 하게 된 이유는 삼 층에서 강의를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저기 보시는 것처럼 흰색 벽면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지금 프로젝터에서 이렇게 쏘면은 거의 한 이백 인치가 넘게 엄청난 큰 화면이 나오거든요. 이 층에서는 카페 손님을 받고 삼 층에서는 저는 주로 강의나 아니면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런 리딩방이나 이런 것들을 뭐 교육하는 그런 체계로 운영하려고 이렇게 분리된 공간을 했고, 지금은 현재 물론 저녁에는 여기가 이 공간이 그대로 파티로 이루어지죠. 여기가 조명이 꺼지고 나면 되게 아늑하고 멋진 공간으로 또 분위기가 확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 년 동안 지금 재테크 강의를 거의 한 사천 명 정도 하고 있는데 항상 강조했었던 재테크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을 해야 된다.